일단 처음에 모의고사로 본다고 치면은 parents랑 부모님들과 guardian 보호자께 class party 학급 파티가 will be held 열릴 거야. Afternoon of Friday 금요일 오후에 December 12월 16일 2022년. Children 아이들은 may bring it 가져올 거야. 뭐를? 이제 sweeties 사탕류, crisp, 뭐 potato chip, 그 다음에 비스킷, 케이크, 그리고 drink 음료를 가지고 올 것입니다. We are 우리는 requesting 요청하고 있어요. That 이하를 뭐를 요청하고 있냐면 that부터 문장 끝까지 가로치고 앞에 화살표. That 아이들이 do not bring in 가져오지 마세요. Home cook 집에서 만든 그런 거 요리 or prepared 준비된 음식은 가져오지 않기를 요청합니다. 모든 food가 should arrive 도착해야만 해요. In a sealed가 뒤에 패킷 꾸며주지. Sealed 밀봉된 패킷 꾸러미로. With가 앞에 꾸며주지. 어떤 밀봉된 꾸러미? Ingredient 용 그 재료. 그다음에 ingredient clearly. 아, 여기선 재료도 그렇고 성분이라고 해도 되겠지. 성분이 clearly 분명하게 listed 목록으로 작성하다 리스트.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with 분사구문 나오거든. With 뒤에 목적어 the ingredient 목적보어 listed. 목적어랑 목적보어의 관계만 보면 돼. 성분이 목록으로 작성되는 거니까 수동으로 잘 썼고 with 분사구문 해석은 어떻게? 뭐뭐 된 채로지. 수동이니까. 가져오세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 문장은 항상 읽을 필요가 없어. 얘는 감사하다는 거거든. 그래서 그 위에 문장 Please check 확인해 주세요. 그 ingredient 성분 모든 food your부터 문장 끝까지 가로치고 앞에 화살표. Your children S, bring V, 너희 아이가 carefully 주의 깊게 가져오는 그런. 여기서 가로를 bring까지만 닫고 carefully를 위에 체크에 화살표 해줘. Carefully는 동사 원형 체크를 꾸며주는 거고 이거 명령문이지. 체크로 시작하니까. 확인해주세요. 재료 모든 음식 너의 아이들이 가져오는 주의 깊게. 그래서 여기까지 읽어도 답이 5번이구나. 재료를 좀 중시하고 있어. 재료 좀 꼼꼼하게 확인하라고. 그러면 아까 안 읽은 부분 읽으면 fruit and vegetables 과일과 야채들은 are welcomed 환영됩니다. If부터 문장 끝까지 뾰족괄호.
If 만약에 they are 그들이 pre-packed 미리 이제 꾸러미 포장되어진다면 sealed 밀봉된 꾸러미에 sealed가 이제 포켓 꾸며주지. 그다음에 from the shop 가게에서 미리 꾸러미로 밀봉된 꾸러미로 사전에 포장된 것이라면 환영합니다. Please do not send 보내주지 마세요. 어떠한 음식 into school 학교로 containing이 앞에 꾸며주지. 현재 분사 뭐뭐하는 포함하는 nut 그 견과류를 포함하는 as부터 문장 끝까지 네모가로 as 접속사네. 뒤에 주어 동사 s, v, 나오니까 그 다음에 many children 목적어까지 완벽하지? 그러면 as는 뭐뭐 때문에 여기선 우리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많은 아이들을 with가 이제 children 꾸며주지. 심각한 nut allergy 그런 견과류 알레르기를 가진 학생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마지막 문장 Thank you for your 너의 continued가 뒤에 support 꾸며주지. 너의 지속적인 support 지원과 협력 감사드립니다. 5번 옆에다가 주제라고 적자. 그다음에 밑줄 어디다 치냐면 밑에서 두 번째 문장 Please check 이게 주제문이지. 이거랑 그 다음에 중간에 all food should arrive 그 부분도 밑줄 listed까지. 얘는 서술형 대비 서술형이랑 어법.